네, 오늘 누가복음 1장 46절부터 50절 본문으로 반드시 이루어질 크고 놀라운 일이라는 제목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이 크리스마스에 가장 많이 듣는 캐롤이 어떤 노래인지 아십니까? 스포티파이라는 이 음원 스트리밍 업체에 따르면 머라이어 캐리라는 가수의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라는 제목의 곡인데요. 들어보시면 다 알 거예요. 뭐 거리를 가시다가 또 라디오를 들으시다가 유튜브에서도 쉽게 들을 수 있는 아주 흥겨운 노래인데 1994년에 발표된 이래로 30년 이상이나 독보적인 1위를 지키고 있는 노래입니다. 머라이어 캐리가 이 곡 하나로만 매년이에요. 매년 39억에서 48억 사이의 수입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계산되지 않은 금액이 더 있을 거라고. 그래서 이제 이 크리스마스 연금이라고 하죠. 우리나라도 벚꽃 그 뭐 엔딩이라는 장범준이라는 가수인가요? 그 가수가 이제 시즌마다 늘 이게 반복되는 노래로 이제 음원을 송출할 때마다 이 수입이 다 되는 거잖아요. 이 머라이어 캐리는 한 해에 이 한 곡만으로 이제 수십억의 수입을 올린다고 해요. 엄청나죠? 그런데 여러분, 최초의 캐롤이 어떤 곡인지 아십니까? 최초의 캐롤. 캐롤의 의미가 기쁘고 밝은 분위기로 부르는 축하 노래라는 뜻인데, 최초의 캐롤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인 마리아의 찬가라고 하는 바로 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찬양이에요. 라틴어로 번역한 이 성경에서는 그 첫 단어가 이 마리아의 찬가의 이 노래의 첫 단어가 라틴어로 마그니피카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찬양하다라는 뜻의 이 마그니피카트가 쓰여서 이 마리아의 찬가를 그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요한 세바스찬 바흐가 1723년에 이 성탄절을 기념하여 이 마니피캇이라는 이름의 곡을 발표하기도 했고, 또 그보다 앞서서 기독교 전통 속에서도 이 곡은 성모의 찬미라는 이름으로 1000년 이상을 불린 곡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시초가, 그 원조가 바로 오늘 이 본문에 있는 이 마리아의 찬가인 것이죠. 오늘 우리도 이 성탄절 예배 가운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또 기뻐하며 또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데요. 과연 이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탄생이 어떤 의미인지, 그 의미, 어떤 의미에서의 기쁨인지, 또 찬양의 제목이 되었는지를 우리가 이 시간 말씀 통해 함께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 역시 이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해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이 반드시 이루어질 그 크고 놀라운 일에 대한 그 기대와 소망으로 기뻐하며 찬양하는 이번 성탄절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본문 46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죠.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이렇게 시작합니다. 마리아의 찬양, 그러니까 라틴어로는 이 마그니피카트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헬라어로는 메갈리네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메갈리네이라고 하는데 이 단어의 뜻이 크게 하다, 확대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찬양이란 무엇입니까? 크게 하는 것. 누구를요? 하나님을 크게 여기는 것. 그리고 누구를 확대합니까? 하나님을 확대해 바라보는 것. 이게 뭐라는 거죠? 찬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메갈리네이, 마그니피카트의 의미예요. 그래서 49절을 보니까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을 하죠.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러니까 이 일을 가지고 하나님을 크게 바라보며 그가 행하신 일을 확대하여 주목하는 이 찬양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그 큰 일이 있어서 마리아가 그 하나님이 자신에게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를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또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지를 확대하고 집중해서 바라보며 경탄하는 것이 바로 찬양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중요한 부분으로 이제 들어가고자 하는데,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이란 과연 무엇일까? 이 부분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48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마리아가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 크고 놀라운 일이라는 것은 아주 단순한 이 문장 가운데 다 담겨 있는데요. 바로 이거예요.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비천함을 돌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비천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지위나 신분이 낮고 천하다라는 뜻입니다. 지위나 신분이 낮고 천하다라는 뜻인데, 마리아가 고백한 것처럼 그녀의 비천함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직접적인 내용을 우리 본문 가운데 발견할 수는 없습니다만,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정보들이 이 본문을 둘러싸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오늘 읽은 본문의 앞에 있는 누가복음 1장 26절을 보면 그러니까 이른바 수태고지라고 하죠. 천사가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메시아 예수가 당신을 통해 태어나게 될 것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해요. 이게 수태고지인데 이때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라는 이 배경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 있는데, 마리아가 살아가고 있는 동네의 이름입니다.
바로 갈릴리 나사렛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당시 모든 것의 중심이 되는 이 유대 예루살렘에 비해 북쪽 변방의 이 갈릴리는 소외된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 나사렛이라는 곳은 더욱 비천한 곳으로 취급을 받으며 무시되기 일쑤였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다른 기록들을 보아도 이 나사렛이 어떤 지역으로 인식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본문들이 있는데, 요한복음 1장 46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여기에 나사렛은 어떻게 기록되고 있습니까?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라는 것으로 인식되어지는 지역이라는 거예요. 거기 뭐 볼 일이 있다고, 거기 뭐 대단한 사람이 태어날 거라고 하는 지역에 대한 인식. 그리고 7장 52절도 보니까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갈릴리는요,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고는 조금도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변방, 누군가에게 정말 기억 속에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는 그런 지역이라는 인식이 팽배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처럼 갈릴리와 나사렛은 철저하게 무시받고 소외당하는 지역이었습니다. 특히나 마리아가 살아가던 이 시대에는 자신이 살아가던 지역이 곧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와 직결되었기에 마리아는 스스로에 대해서 비천한 존재로 여기기에 충분했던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찾아와서 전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은혜를 선포하고 평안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놀라운 약속을 전하는데요. 당신을 통해 메시아 예수가 태어나게 될 것인데 그는 큰 자가 될 것이다. 지극히 높으신 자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고 하나님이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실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는 영원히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인데 그의 나라는 무궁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약속으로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의 마음 가운데 아마도 이렇게 비천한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이런 일을 행하신다고, 이게 바로 마리아의 마음이었던 거예요. 도저히 사람이 꿈꿀 수 없고 계획도 할 수 없으며 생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마리아가 고백하고 있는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다라는 바로 그 고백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은 마리아에게만 주어진 일이 아니었음을 마리아는 선포하고 있어요. 이 마리아의 찬양은 이 예언적 선포의 내용도 담고 있는데 50절을 보니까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라고 이렇게 찬양의 내용 가운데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마리아가 경험한 이 은혜가 하나님이 비천한 나에게 오셔서 은혜를 선포하시고 평안을 선포하시고 꿈꾸고 생각조차 할 수 없었던 그 일을 나에게 이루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이 약속을 나에게뿐만 아니라 대대에 이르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나에게 주셨던 약속을 성취할 것임을 이 마리아는 예언적 선포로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은 곧 무엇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역시 오늘 이 마리아가 경험한 크고 놀라운 일이자 자신의 비천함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역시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태어나신 예수로 인해 우리가 경험한 일은요, 이 나의 비천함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통하여 주의 약속이 나의 삶의 비천함을 깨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이루시는 것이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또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의 이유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리아의 비천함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 저는 이 은혜를 역전의 은혜라고 말하고 싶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주시는 은혜가 바로 이와 같은 은혜예요. 어떤 은혜요? 역전의 은혜. 그래서 우리가 옆에 분에게 한번 이렇게 선포하고 축복의 말로 이렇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역전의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은, 더 정확하게 예수님이 나에게 오셨다는 것은 내 삶을 역전하시겠다는 거예요. 내 삶을 역전하겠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이 역전을 경험했어요. 오늘 본문에서 이어지는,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마리아의 찬양의 내용을 볼까요? 마리아가 지금 어떤 노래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고 있습니까? 52절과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요. 저는 이 메시지가 역전을 노래하는 거라고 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아멘. 여러분, 역전이란 단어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거꾸로 회전하는 것, 이걸 역전이라고 말해요.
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 결국 이기는 사람이 되는 것, 낮은 자를 높이시고 높은 자를 낮추시는 하나님의 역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복음의 역사, 예수님이 이루어 가시는 일들을 보면 무엇이요? 늘 역전의 은혜가 함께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예수님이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은 다 역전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방인이 그렇게 무시를 당하고 선택받지 않은 족속으로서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으로 여겨졌던 이방인이 유대인의 특권을 누리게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여러분, 병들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자 그들이 경험한 역전은 무엇입니까? 질병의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하여 부자는 지옥에 떨어졌지만 그 가난했던 나사로는 천국에 하나님 곁에 머물고 있다는 이야기를 말씀하고 계시는 신분의 역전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은 십자가와 그 죽음과 그 무덤 가운데 부활하시는 역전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선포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예수님의 역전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아무도 하나님 앞에 자랑할 자가 없고 누구도 하나님 앞에 절망할 수 없게 하셨다는 놀라운 사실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역전은요, 우리가 더 이상 절망하지 않아도 될 이유, 이 이유가 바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전해졌음을 선포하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더 이상 절망이 여러분 가운데 자리할 수 없음을 선포하고 명령하시는 이 역전의 은혜를 바로 여러분, 저의, 우리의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운동선수는 승리하지 못하면 버림받습니다. 배우는 인기가 끝나면 버림받습니다. 목적이 돈과 승리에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저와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죄인은 용서하시지요. 병든 자는 고치십니다. 무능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과 같이 돈과 승리가 아닌 저와 여러분을 포함한 이 땅의 모든 인간들을 구원하는 것에, 그 역전시키는 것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이 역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반드시 이루어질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은 크고 놀라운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역전을 경험한 자들이 부르는 찬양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부르는 진정한 의미의 캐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이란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이고 그 은혜에 대한 감격을 고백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을 맞이하여 이 역전을 이미 허락하여 주신 이 역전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역전을 경험하시기를 바라며 이 역전을 경험할 수 있는 중요한 열쇠 한 가지로 이 한 가지를 전하며 말씀을 맺고자 하는데요. 천사 가브리엘이 이 마리아에게 예수께서 태어나실 것을 전할 때에 마리아가 천사에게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저같이 비천하고 기대할 것 없고 소망할 수 없는 내 인생에 어떻게 메시아 왕으로 오시고 그의 나라는 영원 무궁하며 다윗의 왕위를 이어가 온 세상을 다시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나같이 비천하는 자를 통하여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흠이 많습니다. 저는 예루살렘 사람들이 볼 때 전혀 기대가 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저 역시 그런 것만 같습니다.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천사에게 말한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내게 이루어질 수 있냐고. 오늘 우리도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놀라운 약속을 말씀하셔도 내 삶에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냐고. 나는 이렇게 죄가 많고 나의 삶에 주님을 닮아가는 흔적들이 열매로 나타나지도 않고 내가 신앙의 깊은 명문의 가정에서 자란 것도 아니고 오늘 하루를 죄와 싸우며 신음하며 여전히 그 부끄러운 습관에 매여 있는 나 같은 사람에게 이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냐고. 그렇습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그와 같이 물었어요. 그때 천사가 이렇게 대답하죠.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시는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마리아, 너를 통해, 너의 능력을 통해, 너의 어떠함을 통해 이루어진다고 천사가 대답하지 않았어요. 무엇이요? 성령이 너에게 임할 것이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을 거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예수님의 탄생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 나의 어떠함으로 이루어지는가요? 결코 아닙니다. 그 기준이었다면 이 세상에 그 누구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성취를 경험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오직 성령이 저와 여러분 각 사람 가운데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덮을 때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예수님을 통하여 주신 그 약속, 마리아에게 주어진 것은 약속이었다는 거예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성령의 임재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이루어질 것인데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이 약속의 성취를 경험하며 이것이 그녀의 찬양이 되었다는 거예요. 37절과 8절 우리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마리아가 고백한 것은 무엇입니까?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습니다. 선포했던 거예요. 나를 바라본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통하여 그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때 하나님의 능하지 못하심이 없으시는 그 전능하심이 나에게 이와 같은 약속의 성취를 이룰 것임을 마리아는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다 라고 고백할 때 천사는 그의 임무를 다하여 마리아를 떠나갔음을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 구절이 있고 난 이후에 마리아가 오늘 마리아의 찬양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이 그녀의 찬양으로, 이 일이 이루어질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진 노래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더 이상 자신의 삶을 비천한 여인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은 무엇입니까? 이전에 우리가 나의 삶에 어떻게 정의 내렸든지 그 정의에 있어서 세상 사람들이 나에게 규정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넌 흙수저야. 넌 거기까지야. 네가 나온 학교를 봐. 네가 살고 있는 집을 봐. 네가 자라온 동네를 봐. 너의 부모님의 재력을 확인해봐. 네가 가지고 있는 계좌의 잔고를 봐. 너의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야 라고 스스로도 인정하며 그 굴레 안에 나의 삶을 가두어 놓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저마다의 비천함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의 기준은 다 다르지만 누구나 느끼는 절망과 그 비천함 가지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은 비천함이 없겠지. 아니요. 그의 삶도 어떤 기준에 의해서 스스로를 비천하다 여기며 살아가요. 모든 사람에게 만족이 없습니다. 감사가 없고요. 기쁨이 사라져버렸어요. 비교의 굴레와 지옥에 갇혀서 내 삶의 자리가 여기까지라고 스스로 여기며 이 한계 속에 그저 적응하는 법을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어떠한 유일한 삶의 방정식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며 타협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바로 우리의 이전 모습 아닙니까? 이런 나의 비천함, 세상이 규정하는 내 마음속으로 인정하고 동의하는 이 비천함에 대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아요. 너를 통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약속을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통하여 이루어질 이 약속의 성취가 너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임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믿는 믿음이 이 말씀의 성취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기쁨의 찬양을 부르기 원하지 않으십니까?
정말 변화된 나로 인하여 내가 새롭게 인식하게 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성취로 인하여 그 기쁨의 노래를 부르길 원하지 않으십니까? 그러시다면 마리아가 고백한 이 고백을 우리가 함께 이 시간 고백하기 원해요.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이 말씀이 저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주님, 이렇게 고백할 때 말씀은요, 오직 믿음을 통하여 열매 맺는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예수님이 내 삶의 왕으로 오셔서 그의 다스리시는 나라 가운데 영원 무궁토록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나의 질병의 역전이 일어나고 나의 경제적인 문제의 역전이 일어나고 나의 관계의 어려움 가운데 역전이 일어나는 이 놀라운 크고 놀라운 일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이 말씀 붙잡고 이 성탄, 우리가 함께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내 마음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주여 한번 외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그렇습니다. 주님, 성탄하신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초청하며 주님, 주님의 탄생하신 이 놀라운 은혜의 소식이 나에게 진짜 기쁨이 되고 나의 진정한 소망이 되며 나의 놀라운 변화의 시작이 되기까지 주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초청하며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시고 임재하심을 통하여 이루어 가실 그 모든 일들에 대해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가실 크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기로 결정하는 자들 가운데 놀라운 역전이 경험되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질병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자들 위에 주의 놀라운 치유 회복의 역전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경제적으로 궁핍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놀라운 부요와 번성을 통하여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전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놀라운 역전을 이루어 가시는 그 예수님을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며 기쁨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이 성탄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베풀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 놀라운 승리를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이루어 가실 크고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능치 못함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임을 이 시간 고백하며 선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주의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는 법이 없이 모든 것이 100% 온전하게 우리의 삶에 열매 맺도록 성실하게 임하시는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능치 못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애가가 아닌, 슬픈 노래가 아닌 기쁨의 찬양과 감사의 고백과 놀라운 기적에 행하신 주님의 주되심을 선포하며 찬양하는 그 소리들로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감사한 마음을 모아 하나님 앞에 성탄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감사하며 예물을 봉헌합니다. 드리는 모든 손길들 가운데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감사하는 그 고백 위에 역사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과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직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진정한 우리의 소망이신 주님을 주님 알지 못한 채로 여전히 비천함 가운데 스스로를 구겨 넣은 채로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우리의 이웃들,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사랑의 손길로 부드러운 음성과 따스한 온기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교회 사명을 통하여 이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거룩한 예물들이 이 재정으로 사용되어져 흘러가게 될 때 모든 사역 가운데 복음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열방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